자, 비인칭 주어, 예, 무생물 주어가 있습니다. 무생물 주어, 비인칭 주어. 자, 비인칭 주어 해석하지 않습니다. 음, 시간, 날짜, 계절, 온도, 명암, 밝고 어두움, 거리, 상황 등을 나타냅니다. It seems that 뭐뭐인 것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덩어리로 암기하면 됩니다. 무생물 주어, 주어가 동사 하게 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이 무생물 주어를 다른 말로 어, 요거를 어, 무생물 주어 문장 또는 물주 구문이라고 합니다. 물주 구문. 그래서 조금 말이 어렵습니다. 음, 무생명이 주어인 겁니다. 자, 비인칭 주어 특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t, 잠깐만. 자, 얘는 시간, 날짜, 뭐뭐뭐 나오는데 얘는 특징이 뭐냐면 일단은 어, 날씨, 그죠? 명암, 거리, 그 다음에 상황, 요거 이제 쓰이고요. 그 다음에 시간에 쓰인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시간이 제일 많아요. 시간은 짧은 거, 시각, 좀 긴 거, 어, 어, 뭐냐면 시간보다 긴 게 뭐냐면 뭐 오후 막 이런 거, 오전 오후, 그 다음에 하루, 그죠? 하루. 요거보다 긴 게 뭐죠? 어, 달. 요거보다 긴 게 계절. 계절보다 긴 게 연도, 그죠? 연도보다 긴 게 뭐예요? 세기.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시간에 관련된 게 엄청 많죠. 그럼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 날씨, 명암, 시간, 거리. 얘네들은 자주 사용합니다. 엄청 자주 써 얘는. 근데 내용이 없어. 내용이 단순합니다. 단순하죠 뭐. 어둡다. 그죠? 안 어둡다. 맑다. 날씨 맑다. 거리가 멀어. 그죠? 몇 시야? 이런 식으로 자주 사용하고 간단합니다. 예를 들면은 자, it is Sunday. 자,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이다. 그죠? 근데 우리가 문장을 쓸 때 꼭 주어가 필요하죠. 주어가 필요해. 문장을 쓰려면 주어가 필요해. 필수. 아, 근데 이거 근데 it이라는 거 해석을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어 그냥. 어쩔 수 없이 쓴 거야 그냥. 왜냐면 주어 없는 문장은 없기 때문에.
Is Sunday 하면은 이거 의문문인가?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래서 아, 문장을 만들려면 주어가 필요한데 필요, 의미 전달할 땐 필요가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쓰긴 쓰는데 의미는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이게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 겁니다. 인칭도 없고 뜻도 없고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it seems, it appears that, that 이하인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That 이하인 것 같다. 무생물 주어 구문, 주어가 동사하게 하다 이런 얘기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한번 내용을 다시 보겠습니다. 비 온다. 음, 밖에 지금 날씨죠? 어, 비인칭 주어. It seems that, that인 것 같아. That인 것 같아. 음, 덩어리로 외우는 거죠. It seems that. 사랑이라는 것은 영원히 지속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자, 눈이 있습니다. 눈이 어, 하게 했어. 우리를 뭐하죠? 집에 머무르게 했다라는 얘기죠. 눈이잖아. 자, 이게 눈이 뭐야? 무생물이잖아, 무생물. 그죠? 무생물. 근데 얘는 이제 어, force. 여기에 이제 들어간 건 뭐냐면 force. 아, 왜 이러지? force 목적어 to 구문입니다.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구문. 음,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는 것을 강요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고, 자, 이 무생물 주어 구문은 원인, 수단, 뭐 이유 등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We have to, 우리는 머물러야 했어. Stay, 아이고, stay지. S T A Y, stay home because of snow. 아이고, snow지. 그죠? 이렇게 because of 원인 이런 식으로 해석해도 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위에처럼 해도 되고 아래처럼 해도 된다 라는 것이죠. 근데 아래처럼 해석하는 게 원래 맞습니다. 음. 자, 금요일입니다. 십삼 일의 금요일이다. 오늘은 아, it's spooky somehow 되겠습니다. 으시, 으슬으슬하다 오늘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으슬으슬하다. 비인칭 주어입니다. 자, 이게 뭐야? 상황이잖아. 이거 상황. 상황. 야, 으스스한데 상황의 it이죠. 비인칭 주어입니다. 넘어가서 fifteen 보겠습니다. fifteen. It seems that 뭐뭐인 것 같다 이런 얘기죠. 뭐뭐인 것 같다. 리암이야, 리암 말이야. Short of money. 야, 뭐뭐이 부족하다. 돈 부족한 것 같아. 자, 취소죠. Of the concert의 취소라는 것이 화를 내게 했다. 팬들을 화나게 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요거는 뭐야? 자, 이거 무생물 주어네.
자, 이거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The fans angered because the concert. 자, 이 과거죠? Was cancelled. 그죠? 취소가 되었기 때문에 화났다는 얘기죠. 이렇게 써도 돼. 음. Because of the, 이거 너무 길다. <laughs> 너무 길어. 그냥 이거 쓰자. 이거 이거 여기다 이렇게 The cancellation of the concert. 어, 이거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It's three kilometers from here to the supermarket. 야, 이게 거리네. 어, 비인칭 주어. 킬로미터. three kilometers 거리. 비인칭 주어다. 야, 슈퍼마켓, 여기서부터 슈퍼마켓까지 삼 킬로미터야. 거리. 자, 삼십 minutes의 워크아웃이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얘기다. 슉. 이거는 무생물 주어. 너가 기분을 더 좋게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너를. 이걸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원인 이유로. 자, 당신은 can 어, feel better. 야, 너 기분 더 좋아질 수 있어. If 만약에 네가 workout 하면 for thirty minutes, thirty minutes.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지 뭐. 그죠? 뭐 더, 대, 적당하게 쓰면 돼. 만약에 네가 삼십 분 동안 워크아웃 운동하면은 말이야, 너 기분 좋아질 거야. 이런 말입니다. 여기 이제 enable이 있습니다. enable, E N A B L E. 목적어 to죠. 어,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음. 너를 기분 좋게 할 수가 있다. 라는 얘기죠. 다음, it doesn't appear that. It, 자, seem이죠. S E E M. seem으로 바꿔 쓸 수 있어. appear. 뭐뭐인 것 같다. 근데 부정문이니까 뭐뭐인 것 같지 않다. The, la- the latest, 가장 최근에 어, initiative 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initiative라고 하네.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 음, 계획이라는 거. 음, 계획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계획이 도움을 줬다는 얘기죠. 끌어모으는데 더 많은 어, 고객을 끌어모으는데 도움을 준 것 같지가 않아, 이런 얘기네. 자, 주어 동사 밑줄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 더, 아이고 왜 이래. The introduction of the new technology, 여기 이거고 brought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실질적인 어, 주어는 요거야. The introduction, 도입이야, 도입. 이게 실질적인 주, 주어야. 도입이 brought, 어, 가져다 줬다는 얘기죠. 많은 기회를 어, 학생들에게 이런 얘기죠. 새로운 기술의 도입이 되겠습니다. 퀴즈 수고하셨습니다.